매일시장 현대화 사업은 당초 충분한 부지를 확보해 2, 3층 규모의 건물과 주차장을 계획했지만 인근 부지 매입에 실패하면서 규모가 축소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주차장 입구 진입도로 개설이 여의치 않고 주차 대수도 30여 대에 불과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사업 추진 대비 좀 부지 실정이 좀 저조한 실정입니다. 앞으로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 우리 시장 상인회에서도 상인회원 중에 공수라 편입부지 회원에 대해서는 같이 동참해서.
또 당초 검토됐던 작은 영화관 등 문화시설이 사라졌고 입점하는 점포도 반찬과 통닭, 수산물에 그치고 있어 새로운 고객을 끌어들일 수 있는 방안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회원들이 약 80명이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80명 등록 수용을 못해요. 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땅이 좁아서.
특히 사업이 완료되면 임대료에 따라 입점을 포기하는 상가도 생길 수 있고 다시 노점상이 양성될 수 있는 우려도 나오고 있어 보다 세심한 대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노영수입니다.